올포터. 룬은 정복자로 탱 오공에게 피업과 데미지를 챙겨줍시다. 오공 하기 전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공은 W를 쓰면 앞으로 조금 돌진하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습니다. 오공의 패시브는 싸울수록 방어력과 체력 재생이 늘어나기 때문에 오래 싸울수록 좋다. 오공 분신은 Q와 R을 쓸 수 있으니까 그거 알아두시고, 이 스킬 쓰면 공속이 늘어나니까 어, 이 꿀팁까지 알아두도록. 자, 그럼 올포터 탱 오공 시작합시다잉. 자, 첫 번째 아이템은 물약에다가 강철깨 보호대 들고 시작하도록 하자. 아이템은 탱템으로 서리불꽃 먼저 가고 다른 거 가는 걸로. 이거 정복자는 모자란 딜 때문에 모자란 딜 채워주려고 정복자 갔습니다. 뭐야 뭐야 뭐야, 이기겠는데? 패시브 때문에 어, 나쁘지 않았다. W 찍어가지고 판테온 W 쓸 때 좀 피하자. 저는 공속을 위해서 이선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피했어! 나이스! 그렇지. 이게 실력이지. 딱 보니까 W 쓸 것 같더라고. 점아! 야, 나 여기 있는데 판테온 뭐하냐? 죽어! 싸워보자! 어. 아! 제발! 잡아줘! <gasps> 헐, 저걸 못 잡아? 아, 너무 아깝다. 야, 포탑방패 오 대 오야 지금? 팽팽하네. 이렇게 한 칸도 못 간 거는 좀 오랜만이다. 카직스 온다. 근데 와드, 와드 있긴 할 거야. 일단은 걸고. 나이스? 야, 이걸 산다고? 야, 우야 너?
뭐야 너 이거? 아, 살려줘! 이것만 잡고 죽어. 이것만 잡고 죽어. 어우. 야, 그래도 분신으로 시간 많이 끌었다. 어잉? 야, 카직스야 고맙다. <laughs> 캐리 주는데. 야, 올라프는 왜 이렇게 피업이 잘 되냐? 확실히 탱이라서 오공이 잘 버티긴 한다. 딜이었으면 그냥 들어가지고 바로 죽었을 텐데. 좀 위험할 것 같은데. 오른, 오, 오른까지 온다. 한번 빼고 가자. 야, 들어온다, 들어온다. 한 빼고 천천히. 난 딜러, 딜러한테 궁! 아, 궁 끊어주고. 나는 얘 미포만 잡으면 되거든. 절대 안 죽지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끝났어. 딜라인 내가 다 잡아놨어. 방사의 갑옷 사고 다음 템 뭐 모으고 가자. 와드 체크. 어, 이 와드 있다. <laughs> 들어와봐. 들어와봐. 안 죽지 나는. 그렇지. 야, 이거, 아, 이건 빼야돼. 이건 빼야돼. 어, <laughs> 와, 분신인 척 좋았다.
아, 싸다.
어, 겨우 살았네. <laughs> 분신인 척 해가지고 안 때리더라고 애들이. 오공은 좀 쓸만하네. 서폿. 어, 야, 진 죽는데 이러면? 다이애나까지 죽겠는데? 큰일났다, 큰일났어. 응? 얘 못 먹잖아. 야, 일단 내가 막아줄게. 그래, 이걸 잡아야 돼. 아이고. 미포 잡아, 미포 잡아. 그렇지. 더블유로 빼고 한 턴 빼고. 아, 좋았다, 좋았다. 잘 피했다 그래도. 이제 다시 더블유 쿨 돌았으니까 싸워야지. 그렇지. <laughs> 카사딘이 좀 더 아프니까 얘로, 얘로. 나도 벽 넘을 수 있거든. 좋았다. 아, 바론까지? 판테온 니 한만 내랑 싸워보자.
제발. 아, 이속으로 일단 빼자. 살려줘. 야, 근데 이걸 산다? 오랫동안 살아있네. 지금 피도 반피여가지고 어, 될까? 나중에 들어가야겠네. 지금 지금! 아, 킬딸 좋아.
가자.
그렇지. 점화 걸고. <laughs> 야, 이거 그냥 마사지인데?
죽어!
<laughs> 절대 안 죽네, 씨. 개사기잖아 이거. 아, 좋아 좋아. 지지.